안녕하세요. 팜이데일리 신민종 기자입니다. 오늘은 차바이오텍에 대해서 다뤄볼 예정입니다. 차바이오텍은 2002년 11월에 설립된 줄기세포, 면역세포와 관련된 다양한 원천기술로 세포 유전자 치료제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차바이오텍은 차병원 그룹의 지주회사이기도 한데요. 국내 유일의 산학연병 ecosystem도 보유했습니다. 차바이오텍은 차의과대학, 종합연구원, 차병원과 기초연구부터 임상시험, 상업화까지 유기적으로 협력하며 글로벌 신약 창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차바이오텍은 배아 성체 줄기세포부터 면역세포까지 질환별로 적응 가능한 세계 최대 셀 라이브러리를 갖추고 세포 기술에 대한 88개의 특허를 등록하는 등 차별화된 기술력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연구개발 역량을 바탕으로 암, 난치성 질환, 노화 관련 질환 등 미충족 의료 수요가 높은 질환에 대해 세포 유전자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차바이오텍은 오상훈, 이현정 각자 대표 체제인데요. 오상훈 대표는 서강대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삼성전자와 삼성화재보험에서 전략기획과 해외 사업을 담당한 전문 경영인입니다. 오 대표는 2016년부터 차헬스 시스템스 USA의 대표를 맡으며 미국 내 차병원 의료 네트워크 전반에 대한 경영을 총괄한 경력이 있습니다. 이현정 대표는 차그룹이 지난해 12월 영입한 인물인데요. 연세대 의대 출신으로 세브란스 병원에서 전공의 과정을 마친 뒤 산부인과 전문의로 활동했습니다. 이 대표는 미국 하버드대에서 의료경영 석사학위도 받았는데요. 특히 이 대표는 20년간 글로벌 신약 개발 경험을 가진 임상개발 전문가입니다. 한국 화이자, 미국 일라이릴리 본사, 박살타와 샤이어 등 글로벌 제약사에서 항암제 개발 책임자로 활동했습니다. 이 대표는 2016년부터 삼양바이오팜 최고 전략 책임자 겸 최고 의료 책임자, 삼양바이오팜 USA 대표를 역임했습니다. 차바이오텍은 올해 상반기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했는데요. 상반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19% 증가한 4,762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차바이오텍의 올해 상반기 영업이익은 135억 원으로 전년 대비 흑자 전환했습니다. 차바이오텍이 지난 3월 일본 글로벌 제약회사 아스텔라스의 자회사인 아스텔라스 재생의학센터와 3,200만 달러, 한화 약 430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한 데 따른 매출이 반영된 영향으로 분석되는데요.
차바이오텍은 이번 계약으로 반환 조건 없는 계약금 1,500만 달러, 약 200억 원을 받습니다. Milestone, 즉 단계별 기술료는 총 1,700만 달러, 약 230억 원에 이릅니다. 차바이오텍은 하반기 선전할 경우 연매출 1조 원 달성도 기대되고 있는데요. 미국 자회사 마티카 바이오테크놀로지를 통해서 세포 유전자 치료제 위탁 개발 생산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세포 유전자 치료제 위탁 개발 생산 시장은 매년 20% 이상 성장해 2030년 25조 원 규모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마티카 바이오는 지난해 5월 위탁 개발 생산 시설을 준공한 이후 미국 유전자 치료제 회사와 위탁 개발 생산 계약을 체결하는 등 수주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마티카 바이오는 지난해 하반기 8건의 계약을 수주했고 글로벌 빅파마 등 30여 개 기업과 위탁 개발 생산 계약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마티카 바이오는 500리터 용량의 bioreactor, 즉 세포 배양기와 글로벌 수준의 제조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마티카 바이오는 세포 유전자 치료제의 핵심 원료인 렌티바이러스 벡터, 아데노 부속 바이러스 벡터 등 바이럴 벡터를 생산하고 세포 유전자 치료 개발 및 생산 서비스까지 제공할 예정입니다. 마티카 바이오는 미국 제1공장 외 2공장도 신설할 방침인데요. 제2공장이 완공되면 현재 500리터 규모의 생산 용량이 2000리터까지 확대됩니다. 마티카 바이오는 임상 단계 의약품 생산을 넘어 상업화 단계 의약품까지 생산할 계획입니다. 차바이오텍은 국내에도 세포 유전자 치료제 위탁개발 생산 시설을 짓고 있는데요. 판교 제2테크노밸리에 CGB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CGB는 이르면 내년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차바이오텍은 세포 유전자 치료제 상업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지난 3월 연구개발부 총괄에 이영전 대표를 영입했는데 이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차바이오텍은 현재 총 7개의 세포 유전자 치료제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중 임상 단계가 가장 빠른 파이프라인은 탯줄 유래 중간엽 줄기세포를 활용한 퇴행성 요추 추간판으로 인한 만성요통 세포치료제 코드스팀 DD입니다. 차바이오텍은 연내 코드스팀 DD의 1, 2A상의 최종 결과를 발표할 예정인데요. 코드스팀 DD는 염증을 완화하고 추간판을 재생해 만성요통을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세포치료제입니다. 코드스팀 DD는 줄기세포의 유전자 조작을 하지 않고 연골 분화를 촉진하는 성장인자를 고발현하는 세포주를 사용해 약물의 안전성과 효능을 높였습니다.
고형암 면역세포 치료제 CBT101은 환자 본인의 혈액에서 선천적 면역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연살상 세포를 추출한 뒤 체외에서 증식해 제조하는데요. 차바이오텍은 CBT101의 현재 임상 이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주요 파이프라인으로는 코드스팀 POI가 있는데요. 코드스팀 POI는 탯줄 유래 줄기세포를 주성분으로 하는 난소기능부전 치료제입니다. 코드스팀 POI는 지난해 11월 식약처로부터 국내 임상 1/3 시험계획을 승인받았고 임상 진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바이오텍은 별도와 연결 재무제표 기준으로 모두 올해 상반기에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였는데요. 차바이오텍은 성장하는 사업 구조를 바탕으로 세포 유전자 치료제 글로벌 사업화와 위탁 개발 생산 성과 달성에 매진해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보하겠다고 합니다. 오늘은 차바이오텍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차병원 그룹 자체가 워낙 탄탄한 그룹이기 때문에 차바이오텍도 향후 성장성이 매우 기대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